폐렴은 세균, 바이러스 및 곰팡이를 포함한 다양한 미생물에 의해 폐포, 즉 폐의 공기주머니에 염증이 발생하는 호흡기 감염성 질환이에요. 공기주머니는 체액이나 고름이 차 있을 수 있고 점액이나 고름을 동반한 기침, 발열, 오한, 호흡곤란 등을 야기할 수 있어요. 폐렴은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영유아, 노인 및 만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더 흔하며 증상도 더 심각할 수 있어요. 독감으로 시작되어 폐렴으로 진행되기도 하는데 폐렴의 가벼운 증상들은 종종 감기나 독감과 비슷할 수 있으나 더 오래 지속돼요. 폐렴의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기침, 가래, 숨을 쉬거나 기침할 때 가슴 통증, 호흡 곤란, 발열, 오한, 구역, 구토, 피로 등이 있어요. 폐렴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세균이 있으며 이외에도 바이러스, 균류 또는 다른 미생물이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폐렴의 위험 요인으로는 낭포성 섬유증, 만성 폐쇄성 폐질환, 겸상적 혈구질환, 천식, 당뇨병, 심부전, 흡연 이력, 기침 능력 저하, 약한 면역 체계 등이 있어요. 폐렴의 진단은 환자의 증상과 신체 검사를 토대로 하는데 흉부 엑스레이, 혈액 검사, 가래배양 검사 등을 포함한 다양한 방법으로 진단할 수 있어요. 폐렴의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달라지지만 박테리아는 항생제로 치료하고 진균에는 항진균제, 바이러스에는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할 수 있어요. 폐렴이 심할 경우엔 입원을 할 수도 있으며 흉막염, 폐농양, 패혈증 등의 합병증에 걸릴 수 있어요. 감염 방지를 위한 손 씻기, 흡연 금지, 대기 오염을 피하는 등의 방법은 폐렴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폐렴은 전 세계적으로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이지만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치료가 가능해요. 증상이 나타나면 폐렴 진단 및 치료를 위해 의사를 만나는 것이 중요해요.